치환적분이 있고, 그 다음에 치환적분을 할 때 함수에 ax 플러스 b 이렇게 있으면 대문자를 일단 쓰고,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a가 역수로 a분의 일로 나옵니다. 요 앞에 있는 a가 분모를 미분한 f x가 위에 있는 거는 ln 분모입니다. ln 분모 적분 공식도 배웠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 요 n 있으면 우리가 n 플러스 일하고 지수의 n 플러스 일하고 요 앞에 있는 a는 역수로 이렇게 뽑아냅니다. a분의 일. 사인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사인, 앞에 있는 a는 a분의 일. 마찬가지로 a는 a분의 일. 이렇게 주어지면 ln, ln 쓰고 분모를 그대로 씁니다. ln. 근데 앞에 a가 있으니까 a분의 일. 지수에 a가 있으니까 a분의 일. e의 ax 플러스 b, 지수에 b가 있으니까 b분의 일. 그 다음에 이거는 지, 지수 녀석이니까 ln a 밑에 깔립니다. 요 정도 공식을 수업 시간에 일단 전체적으로 외우고 한번 시험 치고 수업을 계속하겠습니다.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x분의 일 적분하면 lnx, ax 플러스 b 적분하면 ln ax 플러스 b, 그 다음에 앞에 있는 a는 a분의 일. 분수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음, 차수를 나누는 방법이 있는데 간단하게 뒤에 문제에서 설명하겠습니다. 부분 적분은 따로 한 시간 정리를 하겠습니다. lnx, 요건 외워야 될 공식입니다. lnx는 x lnx 빼기 x 더하기 c. 공식 전체적으로 쭉 써보면 스무 개밖에 안 되니까 별로 긴장할 건 없습니다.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부정적분을 구하여라. 그럼 이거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일, 여기에 이 있는 거 이분의 일로 나온다. 더하기 c, 얘가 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복잡하게 생긴 이런 녀석은 치환을 하는데, 치환을 할 때 x제곱을 t로 치환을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미분을 때리면 얘는 이엑스, 뭐에 관한 미분을 때리냐면은 t에 관한 미분을 때립니다. 그러면 dt dx, 문자가 다르면 디티디를 합니다. 오른쪽 t 미분하면 일. 그래서 이엑스 디엑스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디티다 이렇게 잡습니다.
그럼 얘가 치환이 어떻게 되어지냐면 이엑스 디티는 어, 이엑스 디엑스, 이엑스 디엑스는 dt, e에 x제곱은 t, dt. 그래서 이티 더하기 c 이렇게 되어지고, t를 원래 x제곱으로 잡았으니까 마지막에 풀어주면 e의 x제곱 더하기 c 그렇게 되어집니다. 한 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엑스 더하기 이를 t로 잡습니다. 미분하면 이엑스 dt dx, 오른쪽 미분하면 일. 그래서 이엑스 디엑스가 디티가 되어집니다. 그럼 주어진 문제를 다시 써보면 칸이 많이 좁네. integral 이엑스 더하기 이를 t로 잡았으니까 t의 제곱, 이엑스 디엑스가 dt. 적분을 하게 되면은 삼분의 일 t의 삼승 플러스 c, t를 원래 이엑스 더하기 일로 잡았으니까 삼분의 일에 이엑스 더하기 일의 삼승 더하기 c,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유제 일 다시 이에 요게 수능에 여러 번 나온 녀석이라서 한번 봅시다. 사인과 코사인 중에서 복잡하게 생긴 녀석을 치환을 잡습니다. 사인, 여기 삼승이 붙었으니까 사인 x를 t로 잡습니다. 미분 때리면 코사인 x dt dx는 일. 그래서 코사인 x dx가 dt다 이렇게 뽑혀서 나오고, 문제 다시 써보면은 integral 이걸 t로 잡았으니까 t의 삼승 코사인 x dx가 dt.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분의 일의 t의 사승 플러스 c. 그럼 t 치환 잡은 게 사인으로 잡았으니까 답이 사분의 일에 사인 x의 사승 더하기 c, 이런 식으로 잡혀집니다. 요 밑에 이 번 또 한번 볼까요? 이 번이나 사 번이나 같은 문제인데, 요, 요 위에 있는 이 문제도 이 문제랑 같은 형태의 문제입니다. 여기 보면 이 녀석 어떻게 처리하냐면 integral 코사인 제곱 코사인 x를 일단 찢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으로 이렇게 잡힙니다.
그리고 sin x를 t로 잡습니다. 그러면 이걸 미분하게 되면은 cosine x dx, 분모에 있는 dt는 오른쪽으로 넘기고 미분하면 일. 그래서 cosine x dx가 dt로 바뀌어버립니다. 그럼 이거를 다시 문제를 풀게 되면 integral 일 마이너스 t의 제곱 dt 이런 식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얘를 적분을 하게 되면 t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t 삼승 플러스 c. 그럼 원래 t로 잡았던 게 사인이니까 sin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sin x의 삼승 플러스 c, 얘가 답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분수로 된 거 한번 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이, 이엑스 빼기 일. 이거를 밑에를 인수분해를 합니다. 인수분해를 하면은 x 빼기 이, x 더하기 일 이래놓고 이 식을 x 빼기 이, x 더하기 일로 찍고 분자를 이엑스 빼기 일로 만들려고 하면은 위에 a 잡고 b 잡고 이래 잡습니다. 그래가 이 녀석을 통분을 합니다. 통분을 하면 x 빼기 이, x 더하기 일 잡고 a x 플러스 a 통분 올라가고 bx 빼기 이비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내림차순으로 다시 잡으면 a 더하기 bx, a 빼기 이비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는데 원래 식을 보면은 이엑스 빼기 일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가 되고 뒤가 a 더하기 b가 이가 되어집니다. 원래 분자식에 이엑스 빼기 일이니까 요 부분이 이가 되고 요 뒤에 a 빼기 이비는 마이너스 일이 되어집니다. 두 개를 연립합니다. 연립하는 건 에이비 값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얘를 연립을 하게 되면은 빼기 삼비는 삼, b 값은 일이 되고 b가 일이 되면 a도 일이 되어지네. 그래서 이 복잡한 식을 다시 정리를 하면은 integral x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x 더하기 일분의 일 이런 식으로 변신을 합니다. 이 문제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신경 안 써도 될 겁니다. 이거 하나만 좀 연구하면 될 겁니다. 로그 미 적분하게 되면 로그 x 빼기 이, 얘도 적분하게 되면 ln x 플러스 일 더하기 c, 이게 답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보다 조금 더 간단한 방법이 또 뭐가 있냐면, 이건 첫 번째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으로 조금 더 간단한 게 미분 공식에 이런 게 있습니다. Integral 에프엑스를 미분한 녀석이 위로, 아, 적분 공식 올라가면 분모 미분한 게 분자로 올라가면 ln 쓰고 분모만 써주면 그게 답이 되어집니다. 그럼 이 식을 자세히 보면 이 전체를 미분한 게, 이거 미분하게 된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엑스 빼기 일 맞습니다. 그렇죠? 그럼 전체 맞아지면 처음부터 답이 ln 쓰고 절대값 취하고 ln 쓰고 절대값 취하고 분모만 써주면 이게 답이 되어집니다. 그럼 여기에 주어져 있는 이 식하고 우리가 이렇게 찢어가 푼 이 식과 같은 값입니다. 로그니까 나중에 이거 한 번 더 인수분해하면 로그에 더하기는 곱하기다, 그런 개념입니다. 일 번 방법도 알고 있어야 되고 이 번 방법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제 이번에 이 번 보면 탄젠트입니다. 탄젠트는 적분 공식이 없습니다. 얘를 가만히 생각하면 어떻게 고치냐면 얘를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고칩니다. 그럼 공식에서 얘를 미분하면 위에 게 돼야 되는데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사인이 아니니까 마이너스 한 개 주고 밖에 마이너스를 하나 뺍니다. 그럼 답은 마이너스 ln 요 미분한 게 위에 게 됐을 때 분모만 써주면 얘가 답이 됩니다. 밑에 확인 한번, 여기에 미분한 게 위에 게 됐다 확인되면 ln 분모만 써줍니다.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c. 얘 미분하면 이엑스인데 이가 아니고 일이죠. 그럼 이런 건 어떻게 하냐면 위에 이 쓰고 앞에 이분의 일을 해줍니다. 그럼 답이 이분의 일에 ln 분모 써줍니다. 이엑스 빼기 일 더하기 c. 코탄젠트, 아, 요거 미분한 게 위에 거 확인되니까 ln 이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c. 코탄젠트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코탄젠트는 사인분의 코사인입니다. 그럼 이 사인을 미분을 하면 코사인이 딱 맞아 떨어지니까 코탄젠트는 적분 공식이 ln sin x 더하기 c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 밑에 요 수능에 나왔던 문제가 하나 있네. 얘는 다르게 쓰면 integral lnx에 요 x가 위로 올라가면 x분의 일 이렇게 써도 똑같습니다. 그쵸? 자세히 보면 요거를 미분한 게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이 ln 분모 그대로 씁니다. lnx 더하기 c 이게 답입니다. 이 다시 요렇게 x를 쓴 건 함정입니다. x분의 일이 위에 있습니다. lnx x분의 일. 그럼 요거 미분한 게 위에 있으니까 ln 쓰고 요 분모를 그대로 갖다 쓰면 답이 되어집니다. 수능 기출 문제입니다. 예제 삼 번. 찢어가지고 위에 걸 만들려고 하는데 이거는 미분해가지고 못 만듭니다. 미분해가지고 못 만드니까 찢어야 됩니다. 아까 찢을 때 x 빼기 일, x 더하기 일 분모를 이렇게 인수분해 해가지고 한 개 주고 한 개 줍니다. 그럼 통분하면 분모는 어차피 요거와 똑같으니까 분자만 확인합니다. 이렇게 곱하면 ax 플러스 a 곱하면 bx 빼기 b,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bx a 빼기 b 이렇게 만들어져서 위에 거랑 비교하면 여기만큼이 요 위에 값이니까 계수 일, 요 뒤에 있는 게 삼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연립을 해보면 a 더하기 b는 일, a 빼기 b는 삼 빼기 a는 마이너스 일, 그럼 b는 이 그렇게 만들어져서 이 식을 다시 써보면은 integral x 빼기 일에 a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쓰고 x 플러스 일에 b는 이, b는 이 이렇게 쓰는 이런 문제로 변신을 합니다. 문제가. 그래서 마이너스 ln x 빼기 일 분모 쓰고 적분 공식 ln x 더하기 일 그리고 더하기 c 이렇게 하면 됩니다. 복잡한 것 같은데 요 한 문제.